사업지원팀 김대권입니다. 앞서 설명하신 저희 원 사업에 대해서 구체적인 실행 계획이 완료되면 이제 사업 과제가 공모가 됩니다. 사업 공고 내용을 잘 숙지해서 지원 과제 지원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공고문에는 사업 담당자 연락처라든지 시스템 접수 매뉴얼들이 기본적으로 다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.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순서는 이제 사업 지원 신청 및 선정 절차와 사업 과제 공고 확인하는 방법, 사업 지원 사업 신청 방법, 신청 유의사항, 제출 서류, 신청 평가 절차 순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사업 지원 과제 신청 및 선정 절차입니다. 통상적으로 과제가 접수가 완료되면 선정 시까지 1개월 정도 소요되고요. 지원 사업 공고가 되면 한 30일 이상 공고가 하게 됩니다. 그러면 이 기간 안에 과제를 접수하도록 그 시간까지 다 포함되어 있고요. 요게 끝나면 지원 사업 신청서를 검토하는 단계가 약 7일 정도 소요되고요. 선정 평가 및 결과 통보를 한 14일, 발표라든지 서류 발표 평가가 있을 시에는 한 14일 정도 소요되고, 이 평가에 대한 이의 신청이 있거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 그거 절차 진행이 끝나면 협약 대상자로 최종 확정돼서 저희와 사업을 수행하게 돼 있습니다. 사업 과제 공고를 확인하는 방법은 저희 진흥원 홈페이지 상단에 알림마당이라든지 알림마당을 통해서 사업 공고를 클릭하게 되면 사업 공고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저희가 과제 사업관리 시스템의 과제 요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사업 공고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요 nextnipa.kr은 지금 현재는 2월 17일 오픈 예정이라 이 이후에 확인하시면 이제 원활하게 접속하셔서 과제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요. 그래서 과제 총괄 책임자가 회원 가입을 하셔서 들어와서 과제 공고를 내용을 확인하셔서 접수 단계 접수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과제를 접수할 수 있는 메뉴창이 만들어집니다. 여기서 과제를 확인하시고 최종적으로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과제가 접수 마감 시간 내에 과제를 제출 버튼을 누르시면 과제가 접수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건 사업 매뉴얼이라든지 이건 따로 공고 내용에 배포할 예정이니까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과제 신청 시 유의사항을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과제 접수 시 마감 이전에 제출을 좀 권고드립니다. 마감 날에 이제 여러 과제들이 다 폭주하게 되면 약간 좀 느리거나 접수가 안 될 수 있으니까 최소한 마감 전 2, 3일 정도에 좀 여유를 두고 과제를 접수하시면 큰 문제 없이 과제가 접수될 것 같고요. 마감 시간 내에 정보 입력 및 서류 등 업로드 작업이 모두 완료돼야 과제가 접수됩니다. 그리고 과제가 저장, 가장 조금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이 저장 버튼만 계속 누르고 접수 제출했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부분에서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이 많은데요. 제출 버튼을 꼭 누르셔서 원활하게 그 과제 열심히 작업했던 과제에 대해서 꼭 접수받아서 평가를 받아서 선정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그다음에 과제 접수 시 사업 수행 계획서, 발표 자료, 증빙 자료를 다 업로드하도록 시스템에 다 돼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PDF 파일로 전환해서 업로드 해주시고요. 수행기업과 참여기관 컨소시엄이 있는 과제들도 있습니다. 그러면 필히 제출 서류라든지 이런 부분을 꼭 확인하셔서 필요 서류가 누락 시에 지원이 제외될 수 있으니 이 점은 양지해 주십시오. 개인정보 데이터 활용 사업의 경우에는 공고일 기준 2년 이내에 개인정보 보호 위반으로 중대한 제재 처분을 받게 되는 기업은 사업 수행계획서를 좀 명시를 해주시면 차후에 과제 검토할 때 사업 담당자가 참고할 수 있고요. 사업 수행계획서에는 세부 사업 수행 내용, 단계별 추진 방법, 성과 목표, 기대 효과 등을 명확하게 기재해 주십시오. 그리고 과제별 한 개 기업이 한 개 과제의 신청이 원칙입니다. 동일 기업이 과제를 복수 지원은 불가합니다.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출 서류 안내입니다. 지원 사업 내용 사업 수행 계획서 필수 서류가 있고요. 추가 서류가 있습니다. 필수 서류들은 이제 그 사업 수행 계획서부터 시작해서 발표 자료, 평가 항목 참고표, 사업자 등록증 이런 서류들은 미리 준비하셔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추가 서류는 과제 공고에 따라 그 사업 담당자에 따라 그 필요 서류들이 공고문에서도 잘 명시돼 있으니까 그 부분 좀 참고하셔서 필요 서류도 해당 사업이 누락되지 않도록 입력해 주시고 업로드 시켜 주시면 됩니다.
마지막으로 선정 평가 절차입니다. 저희가 과제가 접수되면 이제 접수가 완료되면 제출 서류에 대한 아까 말한 그 검토 단계와 참여 제한 등에 대한 내부 검토를 하게 됩니다. 그게 끝나면 평가위원으로 구성돼서 서류 및 발표 평가를 통해서 지원 대상 과제를 선정합니다. 그리고 사업비 심의위원회를 통해서 선정된 지원 과제에 대한 예산 내역이라든지 조정 확정 단계를 거치게 돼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의 신청 절차에 대해서는 평가 방법 및 평가 절차에 하자가 있다고 판단되는 경우 이제 이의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. 이의 신청 내용이 타당하다라고 저희가 심의 결과가 되면 그 타당하다고 인정되는 거는 재평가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신청 불가인 항목들은 평가 항목, 평가 기준, 평가 결과 등에 대한 이의 신청 대상은 아니고요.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수한 과제를 신청하여 저희 원이 잘 발굴하여 성공적인 파트너가 되기를 희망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